现在美国每天都在增加这个确诊的病例，现在已经有158例，158例中间散布在13州。
여러분 안녕하세요. 明心寶鑑제11편 성심편 하 96번째 시간입니다.
哦， 那最重要的呢，这个有两州呢，就是一个华盛顿州跟这个加州，所以这两州已经早就宣布说一个紧急状态。
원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허경종왈 춘우가 여고나 행위는 오기니령하고 추월이 양휘나 도자는 정기조감이니라.
华盛顿州呢，现在已经有39个确诊病例，它有10个人死亡。加州也是有39个，它有一个死亡。那这一个死亡呢，是从那个至尊那个游艇里面啊，那个 cruise 里面哦，他们71岁的一个老人他死亡。
경행록운 대장부는 견선명고로 중명절
这个死亡以后就让人家更可怕，因为美国又面临到这一个游轮呢，本来要靠岸，这个要缩短这个行程，要靠岸这个加州 的，他不让他靠岸了。
어태산하고 용심정고로 경사생어 홍몬이라. 각 글자의 음운별로 한번 살펴보면 허락할 허, 존경할 경, 마루종 가로왈,
那现在这个是不是一个又 一个那个翻版的一个钻石号，我们不太清楚。但美国我们知道，它虽然现在有这样的一个感染呢，158例，事实上在美国是不多了。
봄춘 비우 같을려 기름고 갈행 사람인
它又扣掉这个有49例从公主号、钻石公主号，还有那个武汉撤退回来的那个3例哈，它事实上也才100多例，100多例比起来，现在还是可以，但是它已经有所谓的社区感染，有一个家庭群聚的感染。
미울오 극이 진늑니 진탕령 가을추 달월
我们纽约那个就很清楚嘛，一个律师，他第一个最重要的，他没有感染的来源不晓得，而且呢，他的家里一个太太，一个女儿14岁，那个孩子21岁都感染了，太太感染，一个是朋友带他到一个医院去，他也感染了。
드리울양 빛날휘 도둑도 놈자 미울정 극이 빛일조 거울감 볕경 갈행 기록할 록
但是最重要的，他接触了1000 多个人，那这1000多个人要怎么去追踪呢？
이룰운
哎，美国现在开始，这个政府已经重视到这样了。
큰대
他们昨天国会批准了80亿美金，等于超3000多亿的这个台币，要来用在这个所谓最重要着重在诊断仪器的设备，然后在防疫的那个
어른장 아비부 볼견 착할선 밝을명 연고고 무거울중 이름명
费用。美国过去的一个诊断，对这个所谓的武汉肺炎病毒诊断是非常非常糟糕的。
마디절 어조사어 클태 몇산
他们呢没有几个州可以做的，他们那个连诊断是华盛顿州，他已经做了已经这么严重的东西，他跟那个中央讲说，CDC 讲，我们这个州没有诊断的那个材料，我们的那个诊断试剂都不够，仪器也不够，我们要怎么做呢？
쓸용 마음심 정할정 연고고
所以美国现在哦，把它这个80亿美金一下来，最重要是设备，各州的那个诊断的一个设施跟一个人力的一个培养。
가벼울경 죽을 사 날생 어조사어 기러기 홍
从过去美国的诊 断都是在地方，那地方诊断还要送到 CDC 才能够确诊。
털모. 역시 여기서도 그 해석을 보고 한작을
他们在地方诊断叫preventive，preventive 就是暂时性的，那要最后呢要 confirm，要在 CDC 来做一个确诊哈。
하는 방향으로 한번 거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所以他们 现在有这样的一个警觉性的话，最重要的他们的政府，他们那个是五角大厦，他们也讲了，我们在这方面，我们在整个国防方面， 我们有一套的脚本哦。
허경종은 중국 당나라 고종 때의 재상으로 자는
那更重要的说是，这个美国呢，它是提高了这个费用以后呢，它诊断的那个数目呢，他说，如果你曾经从去旅游伊朗、南韩、意大利、
연작이라고 합니다. 허경종에 이르기를, 허경종이 말하기를, 허경종운
意大利。
日本这种几个国家回来，你现在要诊断都可以。
봄비 춘우, 봄비가 내리면
以前可能诊断都要钱的，现在诊断 free。你自己如果说啊，我有问题，我要诊断，他都可以。
여기서 봄비인데 봄비가 내린다 하는 이야기는 봄비가 내리다 동사, 내리다 동사.
所以政府对美国这样的一个措 施呢，会使这个诊断的病例会越来越多。那当这样的话，也会使他对这个病的一个警觉性哦。
그런데 이 한문에서는 우라는 것이 비우도 되지만은 비가 내린다는 어떤 그 동사형도 있습니다.
那希望说他让这样的措施，甚至于他那个飞机啊，飞到国外的飞机，像这几个危险的地方都已经减班了，减得非常非常多，所以他已经开始在部署了。
봄비가 내리니까 내리면 땅이 기름지고,
我相信他如果学习我们台湾这个 SOP 的话呢，他能够诊断，然后隔离，然后能够追踪出来。
그 내리면은 그 땅이라 하는 이야기는 뭐가 기름지냐, 이거는 생략되는 거죠.
美国应该我说的是一个指标的国 家，我希望他能够在这样的话，仿 照台湾的这样的一个 措施，能够很成功的来防堵这个武汉肺炎的话，那是一个非常好的一个结果，也是一个非常棒的，就学习台湾的一个方式。
생략, 땅이 기름지고, 그러니까 여고 땅이 기름지고, 뭐 그 봄비가 내리면은 땅은 기름지고 좋다, 그 말이죠.
但美国我们知道，他现在的情况呢，中央以上大家在紧张，可是呢，他的老百姓都不知道，都不紧张。
그리고 길 가는 사람 행인은
我们举一个例子，华盛顿那个King County 那个叫做
진흙탕의 질벅함을 싫어한다. 싫어하다. 오. 그 봄비로 인해서,
Medical Center 就是肠道中心。
那个长青的肠道中心哦，那个中心已经死了，现在死了10 个人。
이가 그 진흙이
有一个我们台湾的那个工作人员在那里，孙志明，他是一个营养师，他知道了有一个 weekend 以后，周末以后他回去知道了有6个人死亡，他要去 上班，礼拜一上班，他戴了一个口罩。
그 비가 와서 뭐 그냥 뭐 밟고 했을 때 보이는 그 진흙탕,
他说：“哦，我今天去可能会看 到很多的那个工作人员都穿着那个小太空衣或者制服啊，会害怕。
진흙탕의 그 질퍽함을 싫어하고, 여기서
可是他戴口罩一进到办公室的时候，哎，第一个进 来的同事，哎，你生病了吗？
오기니녕하고 해서 밑에는 또 정기조감 이렇게 이 그 운율이 그
为什么你戴口罩？第二个、第三个都这么讲。哦，他非常紧张。他说他还是不把口罩脱下来。后来他主管进来了，他说问他主管说，哎，我们这一个county，我们这一个中心已经死了这么多人，那这武汉肺炎的病这么厉害，主任，我们这里有什么措施吗？
비슷하죠, 같죠. 그러니까는 여기서 그리고 봅시다. 질퍽함을 싫어하고,
他说没有啊，我们你要戴口罩就戴口罩，你不戴口罩，你如果生病了就 去看病。
악오기 니녕, 가을 달빛이, 가을 달빛,
你看这样的一个，
这个就是在他所在的 Medical Center 工作所拍到他的附近的相关的画面，就是这一家安养院，画面当中就是这一家。
추월이 희왕하게 밝아도, 희영청 밝아도, 양위나 밝아도, 밤도둑은
是是是是。
所以你说他看到什么？
도자, 도둑은 도둑, 도둑인데 여 뒤에 나오는 월 뭐 그
他自己戴口罩之后，他预想在这 种紧急状况底下，应该进入我这个工作地方，大应该竹林大你都戴口罩。
对呀，
结果呢，他
달하고
这结果他
遇到什么样的状况？
뭐 이런 걸로 봐가지고는 도둑은 이 무슨 도둑이야?
当然他后来他也不好意思 戴口罩，他说你戴口罩，我们这个办公室这么小，你也没有用啊，他是这么讲。
밤에 나다니면서 그 도둑질하는 걸 말하죠.
所以我的意思是，
谁说没有用？
밤도둑은 거울 속같이 밝게 비치니 싫어한다.
就是说他的同事啊，他的同事说，所以你看从这个地方可以知道，美国的这个民众呢，他对这个病呢还没有警觉到说这样的一个严重性。
싫어한다. 뭐를 싫어하느냐? 싫어한다. 그 밝게 비친 추월, 그 밝게 비친
那我是希望说他们中央拨了那么多钱哦，那
是，
그 추월 말하죠.
希望应该是说在媒体宣导方面也要加强哦，
이 추월을
嗯。
让这个每个人都有这样的一个警觉性。
그 대신하는 그 대명사가 되죠.
可是呢，在洛杉矶，在比较华人多的一个地方呢，他们应该是都得到这个消息，他们从网络得到消息，从台湾或是从其他亚洲各地方，哎，他们现在开 始也在抢购这个所谓的米啦、水啦、卫生纸啦，那这个是非常非常有不可思议的，抢购 这些有什么用呢？
그 밝게 빛을 줘 거울감, 밝게 비친 거울, 그 거울같이 환하게 비치는 것, 뭐 때문에 가을달이 휘영청 밝아서 거울같이 환하게 비치는 것을 싫어한다.
美国都还没，美国彭斯讲说，我们美国还没有问题，我们川普总统也都讲啊，我们是可以控制的。
왜 그럴까요? 들킬까봐 그렇겠죠. 그 다음에 경행록에 이르기를, 경행록 운 대장부는
那当然，如果美国下了这么大功夫，80亿美金放下去的话，去赶快去做这个诊断的一个设 施、人才的培养，还来得及，应该还来得及。
이건 뭐 씩씩하고 건장한 사람을 말하죠. 대장부는 착한 것 보기가, 착한 것 보는 것이 밝고 정확함으로, 착한 것을 보는 것, 견선,
所以呢，我希望美国这样的一个疫情呢，能够及时的控制。那我们台湾呢，事实上非常非常 好的一个典范。现在全世界都注意到台湾，台湾的就 是遵守这个所谓的SOP，我们侦测、诊断、追踪，然 后隔离，哇，这 是相当不 简单的。
착한 것 보는 것이 밝은 고로, 밝음으로 착한 것을 정확히 잘 본다. 선한 것을 정확히 잘 보는 고로,
所以台湾非常非常棒。
台湾现在也一波一波的一个难关，也没有关关难过关关可以过得了吗？
중, 명절, 명예와 절개, 명예와 절개를 중히 여긴다.
因为挑战也一波一波正在进行啊。事实上，刚刚特别提到美国，他从海外回来的案例里头，现在通报啊，以台北时间在今天通报有75例，他们从海外回来的呢，尤其是意大利跟伊朗的部分呢，通通都要进入所谓的隔离 跟 检疫。
어는 여기서 뭐뭐에서라는 뜻으로 처소격으로 태산보다, 뭐뭐보다, 태산보다, 뭐에서가 아니고 뭐뭐보다 하는 비교급이 되겠네요.
过去有人说，他们检疫一个案例里头，新台币要10万块钱。
태산보다
台湾因为有健保制度，我们是 free 的。现在为了扩大检疫，他们打算免费。
명예와 그 절개를 중히 여기고, 명예와 절개를 태산보다 중히 여기고, 그 다음에는 마음쓰기가,
大家对医师或自主认为应该有疑虑的部分，可以让 他检验的件数可不可以赶快增加？美国副总统因为彭斯宣布说，他会先派150万 个筛检工具给出现疫情的地方的医院。
이게 마음 쓰는 것이 용심, 여기서는 선 보는 것, 착한 것 보는 것이 밝고, 마음 쓰는 것이 정한 고로, 마음 쓰기가 깨끗하고 정밀함으로, 그리고 이제 그 마음씀이,
那包括了美国国会议员在不管航空 界跟全球疫 情在传播的听证会当中，都是要求 美国政府赶快扩大筛检机制，因为据说美国现在每一天他们只是检验多少100起左右，对于这些民代来讲，他们认为至少要上千起嘛。啊，尤其是现在重灾区在华盛顿州方 面，那各个方面的正常营运是不是可以撑得住？
그 마음 생각하는 것이 깨끗하고 그 정밀함으로, 한 고로 했을 때 정밀한 연고로, 정밀한 고로,
现在都进入了高度警戒。那我请教是署长，是三个州，三个州宣布紧急状态，这到底是一个什么样的 情形呢？
它整个政策大概分三
不，一开始就是知道大陆啊，武汉的那个工厂号 来的病人，那他就掉以轻心，说我只要守好门就好。
사생을 기러기 털보다 가벼이 여긴다. 가벼이 여긴다. 경 뭐를 사생을 죽고 사는 것, 사생을 경사생 기러기 털보다 보다 했을 때 앞에서 어가 나왔죠.
然后关键是川普，川普不太理这个，他就是说，他召见的是制药厂，就是那个制药厂瑞德
瑞德西韦
기러기
西韦
公司，
털보다도 홍모.
然后跟疫苗厂，那他完全把这个筛检把它领略。
그러니까 사생을 기러기 털보다도
那么当然国会啦，是这个大家会劝他，他特别是一个应该是国安顾问还是国防的顾问，跟他讲说一个月我们 会大爆炸，他就说啊，那彭斯你去处理，他给了83亿，要做100 万次的筛检，那到底多少机器？
가볍게 여기느니라. 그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여기서 중명절로 태산하고 그 다음에 경사생 홍문이라 이 글자 수도 같고 또 그 문장 성분의 구성도 같죠.
那个我就没有资料哈，就是要拨给这个州政府。那州政府也不是没有钱，他们也有公共卫生的人，但是他有人，但是检的时候要健保去出，他们的健保就是私人保险，然后没钱的你，那你看哦，那个西雅图是一大堆游民的，加州是一大堆那个没有保险的，然后佛罗里达就是一堆这个加勒比海来的人，那些人都没有钱可以去检啊。
그 다음에 견선명고로 선한 것을 보는 것이 밝음으로 또 마음씀이 정한고로 견선명고 또 용심정고 또 여기서 오기니녕 또 정기조감 이런 것들이 거의 운이 같고 글자 그 문장 성분도
那这三个州变成不过他现在还在刚开始啊，这个
才刚开始哦。
같이 구성되어 있죠.
那我想彭斯头脑还蛮清楚的，那他知道怎么赶快用，这83亿绝对是不够的，这个先拨下来，赶快做防堵， 因为你不可能让他像这个流感一样哦，让他反正你就，因为流感其实是防不住，然后是靠后端，靠这个靠疫苗跟治疗嘛哈。
이런 것들의 그 유사한 것들을 잘 그 기억을 해 가지고 해석을 하면은 훨씬 더 쉬워질 겁니다. 그럼 여기서 그 자해는 니녕 그 진창, 진흙이 질퍽질퍽한 것을 진창,
那这个是不一样，没疫苗没治疗啊，那你只能靠这 个应该是叫围堵。那围堵你现在变成这样子的曲线来，没有一个国家挡得住了，就是说病人要来，那大邱也挡不住，意大利也挡不住嘛哈。
니녕이 진창입니다. 그 니는 이거 이제 우리 돌글 뭐 사암 모래로 된 암석이고 또 이 암은
伊朗也挡不住。
伊朗根本 伊朗小小波来，他都挡不住。
진흙으로 된 암석이고 역암은 그 모래 속에 자갈이 들어서 이루어진 그
那怎么办？你就让他这个这样一波一波，就是这样子 来。假设分成10波来，啊，我们就可以有时间买时间，一次处理几十个，一次处理这个还有可能。
돌글 그 역암이라고 하죠. 그때 이 자가 진흙니, 이 암을 할 때는 이 암으로 혹은 니로 그렇게 그 발음이 달리 납니다.
那政策一直到彭斯来主持以后，然后国安会议啊，那个应该是 顾问啊，顾问还是跟他讲说这个会爆炸，一个月会爆炸，会变成几百万人，那就赶快钱赶快拨下来，那就三个阶段。
그 다음에 휘양, 양휘, 형층 밝음을 말하고, 기러기홍 그 털모,
其实他慢了一个月啦，
기러기의 털.
天 哪！
从武汉的时候就该 做了。
그리고 한번 원문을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美国这个超级强国，竟然会有这样的误判情形？
哎，他的 CDC 的主管部门的那个主管，什么名字忘掉，叫Nancy，就主管疫苗跟新兴传染病的首长啊，他一个月前就提出警告，就说要拨款，要拨款，要来防堵，要来防堵，就没有啊，吵了半天，反正川普就不理他，还骂他，骂，就说CDC 不乖哦，你们怎么处理？
허경종활 춘우가 여고나 행위는 악긴인영하고 추월이 양휘나 도자는 정기조감이니라. 경행노군 대장부는 견선명고로 중명절로 태산하고 용심정고로 경사생어 생몬이라.
就是你要钱嘛，所以把问题搞得那么大，
对对，
네, 그 읽어가는 도중에 해석이 되는가를 생각해보고
结果到现在不得不承认说，哦，那个人是对的，这个主管部门
嗯嗯嗯
해석이 안 되면은 다시 읽고
CDC 有6000多个员工，有
嗯。
또 해석이 되는 거에 따라서 속도를 조절하면 되겠죠.
2000 个是PhD 跟 MD， 都是世界 一流的啦，比我们的 CDC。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